자, 우리 시니어 사교댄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삼 번 발이 이겁니다. 어깨걸이가 삼 번 발. 이걸 좀 알아두면 재밌어요. 이렇게 삼 번 발. 삼 번 발을 이렇게 또 허리 감을 수도 있고, 또 삼 번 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또 삼 번 발 목 뒤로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또 삼 번 발 올라가는 이렇게 보내. 자, 이 삼 번 발인데 우리가 너무 막 우왕좌왕 막 이거저거 배우면 안 되니까 체계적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 삼 번 발 들어. 삼 번 발 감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X손으로 손 바꿔 잡는 건데, 그대로 손 바꿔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카트 치면 좋고요. 그래서 마무리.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어깨죠. 어깨. 다시 또 어깨. 이렇게. 자, 그대로 손 바꿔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손 바꿔. 그래서 돌려주고. 자, 이번에는 감어. 이런 식으로. 또 감아. 감아주고. 손 바꿔 잡는 거라 그랬죠? 이렇게 손 바꿔 잡는 거예요. 이런, 이럴 때, 이렇게 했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시면 재밌습니다. 예. 자, 이번에 이소령. 손 바꿔 잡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소령. 이렇게 해서, 다시 이소령. 이렇게. 자, 마무리는 그대로 나가는 거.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손 바꿔서. 그래서 남성, 여성이 남성 오른쪽 안에 들어오면은 원턴 주라고 제가, 아, 처음에 말해드렸어요. 이렇게 원턴. 가지고 다시 반대로 주면 좋아요. 이렇게 탄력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에, 돌리면은 마무리가 된다. 그래서 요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양손으로 했을 때, 이렇게 양손으로 지금 이어진 거를 X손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예, 뒤에 가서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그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는 가능하면 외곽 돌기 우리 십육 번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깔끔하고 마무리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이제 상급에서 배울 건데 여기서는 이 상태에서 바로 여자 허리 감기만 이렇게 허리를 또 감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풀어주면서 목으로 보내고 또 요손 잡아가지고 이렇게 카트 다. 그래서 많이 배우면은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많은 기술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